약 제약회사, 유명한 제약회사 다 쥐고 있죠. 돈줄, 약줄, 무기, 이거 세 가지 쥐면 다 진 거예요. 이 거대한 조직이 미국이라는 또 저런 정신 빠진 트럼프 같은 대통령 조종해먹기 얼마나 좋겠습니까? 전 세계를 움직이는 유대인들, 그 힘이 어디서 나오는가? 바로 저는 역사에 대한 기록과 역사에 대한 평가 때문에 오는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사람들이 그러니까 이사야 예언자가 미카 예언자하고 이사야 예언자는 비슷한 시대의 예언자입니다. 지금 요즘 계속 얼마 전에 호세아 예언자 얘기 나왔고, 그 다음에 이사야 예언자 얘기 나왔고, 호세아 예언자가 조금 더 앞서 있는 예언자입니다. 그러니까 전기 예언자에 속하는 사람들이에요. 전기. 후기는 나중에 한참 뒤에 예언자들이기 때문에. 그래서 호세아 예언자가 조금 더 빠르고, 그 다음에 이제 이사야 예언자하고 미카 예언자는 비슷한 동시대의 예언자라고 얘기하는데, 약 기원전 740년에서 730년경에 활동을 하기 시작했던 예언자들입니다. 그러니까 특히 이사야 예언자는 남쪽에서 유다 왕국에서 예언을 했고, 또 미카 예언자는 물론 조금 이따 설명하겠지만 남쪽입니다. 호세아 예언자는 북쪽입니다. 근데 이제 북쪽이라는 이스라엘이 북쪽 솔로몬 이후에 북이스라엘 왕국과 남유다 왕국으로 갈라졌다고 제가 몇 번 말씀드렸으니까 이 정도는 이제 만수일통 신자 여러분들 어디 나가서도 풍어를 읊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북이스라엘 왕국이 722년 BC 722년에 망합니다. 그 망하는 것을 예언했던 예언자들이 물론 있었는데, 그 망하는 무렵에 오늘 이 미카 예언자는 피난을 갔습니다. 즉 남쪽으로. 그래서 유다 왕국 저쪽 북쪽 이스라엘이 망하기 전후를 지켜보면서 생생한 아픔을 겪으면서 남쪽 유다 왕국 남서부 지역에 가서 농사를 지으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농사꾼 출신입니다. 미카는 많이 배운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예언자로 불림받았고, 그가 이제 오늘 예언하는 내용들이 바로 오늘 잠시 맛배기로 우리에게 주어져 있는 2장, 불행하여라, 불의를 꾀하고 잠자리에서 악을 꾸미는 자들. 여기에서 주된 공격의 대상, 즉 비난의 대상, 미카의 비난의 대상이 되는 사람들은 예루살렘 부자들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다윗 왕 그 주변에서 한 가닥씩 하다가 땅 받고 해서 권력을 쥐고 좌지우지하고 있는 소위 이제 남쪽 유다 왕국에 돈 많고 권력 있고 재산 많이 가지고 있는 부자들의 사회적인 불의를 고발하는 미카 예언자입니다. 그 점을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사회적인 불의, 개인적인 불의, 뭐 너 잘못했다, 너 잘못했다가 아닌 이제 예루살렘 부자 계층의 기득권자, 돈이 됐던 권력이 됐던 뭐가 됐던 그 사람들에 대해서 신랄하게 비판했던 예언자가 바로 이 미카 예언자입니다. 자기가 농부 출신이기 때문에 뭐 더 손해볼 것도 없고 하느님의 부르심 받고 생생한 목소리로 질타했던 미카 예언자. 그래서 귀족들, 힘 있는 놈들이 미카 예언자를 좋아하실 리가 없고, 부자들, 지금 여기서 말하는 탐이 나면 남의 밭도 뺏고 집도 차지해버린다. 그들은 주인과 그 집안을, 임자와 그 재산을 유린한다. 이래저래 삥땅 치고 짓밟고. 자, 이제 이런 상황을 한번 생각해 보면 기원전 722년 망하고 밑으로 내려왔으니까 이제 720년, 700년대 전후에 유다 왕국에서 예언을 한 미카 예언자의 이 고발 내용이, 사회적인 불의 내용이 오늘날 우리에게는 해당 사항이 없을까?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있어요.
여러분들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오늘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얘기 같아요?
아니요, 있어요.
상관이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왜 그렇게 벙어리처럼 앉아 있어요? 그런데 왜 마스크는 썼지만 대답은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입은 찢어져 있는 입은 똑바로 얘기하라고 있는 거예요. 우리 사회도 지금 똑같아요. 지금 돈 많은 놈들, 권력 쥐고 있는 놈들, 지금 잠시 여당이 됐다고 야당이 됐다고 하지만 그 뭐 수십 년간 여당하다가 지금 잠시 야당하는 놈들 다들 그 기득권자들입니다. 그동안 수십 년 동안 헤쳐먹었던 놈들입니다.
맞아요.
지금 강남 가면 우리 동네에서는 우리 성당 마당에 가끔 우리 신자도 아닌 저 밥 먹으러 온 것들이 우리 성당에 주차를 하도 많이 해서 제가 지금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어떻게 저걸 좀 막을까? 이제 엉뚱한 얘기 같겠지만 제가 던지고 있는 얘기예요. 가끔 세워놓은 거 보면 외제차가 한두 개 보이기는 합니다. 그런데 우리 동네에서는 외제차가 보기가 눈 씻고 봐도 한두 대 보일까 말까인데 강남 서울 쪽에 들어가면 국산차가 눈을 씻고 봐도 안 보입니다. 국산차가. 소나타 끌고 제가 언제 한번 갔더니 혼배하러 갔는데 내 차만 똥차 같고 다들 삐까번쩍해서 들이받을까봐 조심스러워서 운전이 두 배로 더 조심스러워지더라고요. 이게 너무 빈부의 격차가 심해져 있는 이 부분, 우리나라의 지금 현실, 부익부 빈익빈, 가만히 자고 일어나도 재산이 엄청나게 불어나고 있는 사람이 있는가 하면 어쩌다 집 한 채 갖고 있는 그거 하나도 지금 이거 붙고 저거 붙고 갚지 못해서 할부도 제대로 못 갚으면 언제 날아갈지도 모르는 벌벌 떨고 있는 사람들, 쪽방촌에서 지금도 다리 뻗지 못하고 자고 있는 사람들 등등을 생각하면 지금도 우리 사회에 똑같은 미카 예언자의 얘기는 그대로 생생한 목소리로 알아들어야만 제대로 예언자의 이 메시지를 알아들을 수 있게 되는 것이고, 그런 메시지에 귀를 기울여야 우리도 뭔가 좀 생활이 달라질 수 있는 겁니다. 730년 전에 옛날 그 얘기, 이스라엘 얘기, 우리하고는 상관없는 얘기가 아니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리고는 하느님을 조롱하듯이 이 미카 예언자가 고발하는 것 중에 하나가 거짓 성전 숭배 사상입니다. 거짓 신비주의에 빠져서 성전에 열심히 가서 기도하고 예물 바치고 그러면 우리 예루살렘 이 성은 절대로 성전은 하느님께서 무너지지 않게 하실 것이다, 지켜주고 보호해준다고 착각 속에 빠져있는 맹신주의, 성전 맹신주의에 대해서 미카 예언자는 과감하게 얘기합니다. 꼴값 떨지 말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우리말로 쉽게 하면 너희들이 이따위로 하고 사회적인 불의 계속 저지르고 하느님 말씀 귀담아 안 듣고 딴짓거리 다 하고 그러면, 그리고 또 윤리적으로도 엄청나게 부패했습니다. 윤리적으로도 돈 가진 것들끼리 별짓 다 하고 등등 그런 것들을 그만두지 않는 한 예루살렘 성전 좋아하고 앉아있네. 잿더미가 될지라, 잿더미가 될지도 모른다. 그렇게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거짓 예언을 해서 밥 벌어먹고 권력에 빌붙어 있는 가짜 예언자들에 대해서도 아주 신랄하게 공격합니다. 그러니까 미카 예언자는 그런 점에서 대단한 생생한 현장의 목소리를, 자기 삶의 목소리를 낸 예언자입니다. 진정 하느님이 원하시는 제사가 어떤 것인지를 깨닫도록 하고 성전 맹신주의에서 벗어나야 된다는 것을 신랄하게 고발했다. 그리고 그는 미카 5장에 가면 그 유명한 베들레헴에서 구세주가 태어날, 평화의 왕이 태어날 거라고 예언한 미카 예언자가 바로 이 예언자입니다. 그러니까 730년 예수님 오시기 전에 예수님의 베들레헴 탄생을 예언에 제대로 문자화해 놓은 첫 번째 예언자가 이 미카 예언자입니다. 아셨죠? 무슨 얘기인지?
늘 성탄 전에 예언서 중에 반드시 이 미카 예언서 5장 1절 이하에 그 베들레헴 예수님 탄생, 평화의 왕 탄생 얘기가 반드시 등장합니다. 오늘 대림절에 유심히 한번 봐보십시오. 바로 그 예언자, 그가 오늘 우리에게 주는 메시지, 부자들을 모두가 다 나쁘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부자들의 정신 상태를 우리는 문제 삼을 수 있어야 하고, 가난한 사람들이 왜 가난한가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이제 제가 조금 얘기를 바꿔서 80년대 후반 90년 초인가, 저도 연도는 내가 그때 신학교 가 있고 막 신부되는 전후라서 지금은 잘 정확하지는 않은데, 우리나라 30대 재벌, 그러니까 돈 많은 사람들 1번, 2번, 3번, 그러니까 삼성, 현대 뭐 쪽에서 30대 재벌들 총수들을 모아서 달동네 체험을 한 적이 있습니다. 저는 내 후배들이 그 프로그램을 진행했고, 저는 그때는 뭐 신분이 달라져 있었으니까 얘기 들은 거지만, 달동네 그리고 뚝방촌, 저 뚝방에 가려져서 밖에서는 안 보이지만 가보면 그냥 움집 같은 데 살고 있는 수많은 그 이제 뚝방촌 사람들이나 그리고 달동네 체험으로 재벌들을 2명씩 3명씩 이렇게 파견을 해서 이틀인가 3일을 체험하게 하고 돌아와서 이 자기 체험담을 나누는 자리가 있었답니다. 그 중에 내가 누구라고 얘기는 안 하지만 어떤 재벌은, 아, 참 이렇게도 사람이 사는구나. 제일 힘든 게 뭐였냐? 화장실 가는 거였다. 씻지 못하는 거였다. 뭐 이런 얘기들을 하면서 참 이렇게도 사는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걸 처음 봤다. 이렇게 얘기하는 재벌이 있는가 하면 어떤 미친놈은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내가 보니까 그것들은 못 사는 게 당연하더라. 왜냐하면 게을러 빠지고 술만 처먹고 개개 고함이나 지르고 그 평생 그렇게 빌어먹어야 되는 놈들이더라. 그렇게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여러분들 왜 밤새 술 처먹고 고래, 여러분들, 저는 뚝방에서 살아보고 달동네에서 살아본 사람이라 그 동네 하나가 술 처먹고 난리치면 그 동네 사람들은 다 집도 벽도 제대로 없습니다. 합판 하나 그냥 가려져 있기 때문에 여기서 고함 지르면 저쪽에서도 다 들리고. 근데 그 술 주정뱅이가 많은 거는 사실입니다. 알코올 중독자가 많습니다. 근데 그 사람이 왜 알코올 중독이 됐는가를 생각해야 되는데 결과만 가지고 얘기하는 그 재벌놈은 정말 주둥아리를 재봉질을 해버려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왜 그 사람이 알코올 중독이 됐고 왜 그 동네 사람들이 알코올 중독 아니면 노름 중독, 심하면 마약은 돈이 없어서 가지도 못하고 대부분의 알코올 중독입니다. 그러니까 의처증 환자, 부인 두들겨 패고 애들 패고, 그러니까 계속 그게 반복되는 생활이죠. 어디 가서 일을 하고 싶어도 시켜주는 사람도 없고 돈벌이도 없고, 그러니 마누라나 애들이 공장 가서 벌어오는 그 돈으로 술이나 처먹고, 물론 얄밉죠. 살아보려고 생각 안 하고 그렇게 하는 것을 우리는 잘한다고 얘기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재벌 총수 정도 되면 계속 그러는데 왜 그 사람들이 그렇게밖에 못할까? 이렇게 고민이라도 해야 되는데 그 새끼들은 평생 빌어먹어야 되는 놈들이라고 얘기하고 앉아있다니 그건 뭐 주둥아리를 다림질을 해버리든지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는 거죠. 만약에 미카 예언자가 오늘날 강남에 와서, 아니면 인천에는 달동네가 그래도 별로 없는 편입니다. 저 만석부두 일부 좀 있고, 송림동 일부, 또 미추홀구 일부 그 경계 지역에 있는 좀 어려운 지역, 그리고 달동네 약간 살짝 있고, 그리고는 다른 지역에 비해서는 많지 않은 편입니다. 우리 인천은 그나마. 오늘 미카 예언자는 아마도 강남을 보고 또 우리 인천이 아닌 더 험한 저 어느 쪽 아니면 쪽방촌을 둘러보고는 아마도 더 강력한 목소리로 비난하고 질책하고 그리고 강력한 다른 메시지를 우리에게 전할지도 모릅니다. 만약 지금 강남에 사는 돈 많은 사람들이 그래도 열심히 잘 살아서 노력해서 나름대로 성공한 사람들이 가난한 사람들을 바라보는 시선이 어떨 건가? 정말 가난하게 사는 사람들에 대해서 우호적이고 그래도 선의의 생각을 갖고 있고 열심히 해도 잘 안 되는 저 사람들을 위해서 우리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없을까라고 생각하는 그런 부자들이 그래도 1, 2%는 있을 겁니다. 많게 잡으면 한 2, 3%는 있을 겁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 지잘난 맛에 떵떵거리고 좋은 집에서 좋은 차 타고 그리고 그보다 못한 사람들 명품 아닌 뭐 이런 것들 입고 다니면 거지 발사계처럼 생각하는 것들이 수두룩하다는 것도 지금도 현실일 겁니다.
이것을 구조적인 불의라고 말합니다. 한 개인이 노력을 해도 안 되는 것은 개인적인 차원으로 봐야 될 문제이지만 구조적으로, 총체적으로 문제가 있는 이런 것은 제도나 여러 가지 문제를 보완하지 않고는 결코 가난한 사람이 가난에서 벗어날 수가 없는 것입니다. 가난이 대물림을 합니다. 가난하기 때문에 제대로 공부할 수 없고 제대로 공부할 수 없으니 또 빌빌거리고 계속해서 가난이 대물림을 한다면 이건 나쁜 사회입니다. 구조를 뜯어 고쳐야 됩니다. 부자로 태어난 금수저 뭐는 또는 다이아몬드 수저로 태어났다고 평생 손가락에 물 한 번 안 묻히고 땀 흘려 노동 한 번 안 해보고 평생을 떵떵거리고 살며 지금도 새파란 젊은 놈의 새끼들이 5억 4억짜리 자동차 타고 다니면서 폼 잡고 룸사롱 가서 현금으로 긁고 이런 짓거리를 수없이 한다는 걸 저는 알고 있습니다. 이것은 구조적으로 문제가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 사회도 잘못됐을 때는 강력하게 구조를 뜯어 고쳐야 하고 정신머리 나쁜 것들은 정신 개조를 하기 위한 어떤 강력한 방법도 저는 찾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진정 가난한 사람도 힘없는 사람도 병든 사람도 인간이기 때문에 동등한 대우를 받아야 한다는 이런 차원에서의 시각을 갖지 못하고 게을르고 술 주정뱅이고 맨날 저 모양이니 그렇게 사는 것이 맞다고 2대 3대 빌어먹으라고 얘기하는 그런 놈들, 사고방식을 바꿔놔야 합니다. 아무리 자유민주주의라고 말하지만 민주주의에서도 보완할 건 보완하고 아닌 것은 아니도록 가르치는 것, 이것이 우리 가톨릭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또 사제로서 저 같은 신부들은 어떤 때와 장소를 가리지 않고 해야 될 때는 이런 얘기를 저는 합니다. 다만 교중미사라든지 뭐 이런 신자들 제대로 열심도 신앙도 갖춰져 있지 않는 신자에게는 조심해서 제가 얘기를 하지만, 그래도 토요일 날 이 미사에 나오는 분들에게는 제가 그동안 꾸준히 얘기해 놓은 부분이 있기 때문에 믿고 이 정도 톤으로, 이 정도의 억양으로 얘기합니다. 잘 새겨 들으십시오. 그리고 내가 하는 얘기를 말 꼬투리 잡아가지고 그거 하나만 갖고 얘기하는 어리석은 전달하는 신자가 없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큰 틀 안에서 이해하십시오. 저는 부자들에 대해서 나쁜 감정이 이만큼도 없는 사람입니다. 저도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나서 출세했다면 출세했습니다. 이 정도 잘 살고 있습니다. 신부로서.
항상 접힌 사람이, 뭉쳐있는 사람이 문제를 일으키는 거지, 극복해낸 사람들에게는 언제 어느 상황에서 누구를 만나서 어떤 얘기도 자유롭게 할 수 있습니다. 저는 장관을 만나도 국회의원을 만나도 농부를 만나도 어부를 만나도 누구를 만나도 저는 제 할 얘기 평범하게 합니다. 진정 우리들이 신앙인이라고 한다면 구약 성서를 통해 우리에게 끊임없이 얘기해온 그분들의 메시지, 전기 예언자들을 이어받아서 후기 예언자들이 또 이제 예언을 하고, 지금 이 시대에도 크고 작은 예언자들은 어디에나 있기 마련입니다. 대예언자는 아니지만은 소예언자들은 우리 삶 구석구석에 작은 예언자들이 있고, 신앙적으로 성실하게 살아가는 우리 신앙인들이 있고, 그런 힘으로 지금 오늘 그래도 이 정도로 우리가 이런 사회를 만들어가면서 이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다시 한번 우리 만수일동 형제 자매 여러분들에게 신앙인의 삶으로 신앙인으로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을 의미하는가? 대단히 큰 것을 가지고 뭔가 결판을 내겠다는 생각보다는 내 생활 속 작은 거 하나라도 남들에게 조금이라도 앞서가고 한 번도 고민했던 것들을 삶 속에서 실천해내는 사람들, 남이 뭐라고 하든 이게 내 신앙인으로서 양심에 어긋나지 않고 신앙인으로서 양심에 떳떳하다고 생각되면 조용히 그것을 실천하는 겁니다. 나팔 불고 다닐 것도 없고 머리에 띠 두르고 이거 할 이유도 없습니다. 그런 것들은 정치하는 것들이나 그걸 이용해서 뭔가 울고 먹으려고 하는 작자들이 하는 짓이고, 미카 또는 이사야, 호세아 예언자, 이 모든 예언자들이 지금으로 얘기하면 2700년 전 얘기, 2700년이 넘는 시대에 한 얘기 아니겠습니까? 그것은 지금도 유효하다는 것입니다. 지금도 우리에게, 지금도 나에게, 지금도 우리 사회에 던지는 바로 그런 의문을 다시 한번 신앙인으로서 겸허하게 받아들일 줄 아는, 그리고 큰 대단한 변화는 갖고 오지 못하더라도 작은 것 하나라도 꾸준히 생활 속에 실천해낼 수 있는 우리 만수일동 신자들이 되도록 노력합시다. 아멘.